지금 막달인데 정기검진이 있어가지고 하러 왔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잘 지냈어요?
네, 너무 오랜만이에요. 배가 엄청 많이 내려온 것 같아요.
배가 이렇게 약간 밑으로 꺼질 수 있는 시기인데 그게 정말 아기가 내려와서인지 보통은 배 모양만 그런 경우가 더 많아서 초음파 보고 그건 말씀드릴 거고, 공복 혈당 점점 좋아지기는 해요.
아, 아, 그래요?
네, 점점 좋아졌는데 또 중간중간 한 번씩
많이 튀더라고요.
170일 때도 180일 때도 있네.
꽤 많은 데도 있어요.
컨디션하고도 사실 관련이 있어요. 몸 상태에 따라서 같은 거를 먹어도 반응은 틀릴 수 있기는 해요.
아, 괜찮게 되고 있는 거예요?
이 정도면은 그냥 튈 때가 있기는 한데 140 미만으로 가는 게 좋고 식후 1시간이 공복은 90 미만으로 가는 게 좋기는 해요.
네. 그건 진짜 힘들던데.
근데 234가 있었네.
146만.
지금 맞네.
떡 먹어가지고.
근데 식단 자체는 되게 괜찮으신데 단백질도 꽤 많이 들어가고 야채도 많이 들어가고 식단은 나쁘지 않으세요.
괜찮아요? 아,
이 정도로 해오시면은 그래도 애기한테는 큰 영향은 없을 것 같아요.
나의 여기 건너서
지금도 아주 잘 움직이고 이렇게 애기가 호흡하는 게 보여요.
네,
폐가 오르락내리락 하는 거.
네.
애기가 건강할 때 보여주는 사인이거든요. 하나도 안 처졌고 애기 잘 크고 있고 양수량도 괜찮고 탯줄 목에 감겨져 있는 것도 없고 상태는 다 좋아요.
다행이다.
이거 이제 막달 체크리스트 작성하고 오신 거거든요.
네. 네.
한번 체크하시다 궁금하신 거 말씀해 주세요.
네.
네. 끝나신 분, 그리고 제대혈은 상담 결정으로 해주셔도 되고 상담 안내 좀 해드릴까요?
네. 네.
네. 이쪽으로 오실게요, 선생님. 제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건데요.
네.
제대혈은 아이가 태어나면 탯줄이랑 태반이 이제 5분 이내 반출이 되고, 탯줄을 이제 잘려 나가는 탯줄에서 채취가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1차적으로 이제 원장님께서 알코올이나 베타딘을 이제 소독하고 잘려 나가는 탯줄 채취가 들어가니까 산모님이나 아이한테 아프거나 이런 건 전혀 없으세요.
네. 네.
그래서 이제는 이제 코로나 중증 환자도 이제 제대혈 줄기세포를 주입했을 때 그 증상이나 이런 부분 자체가 되게 많이 완화가 된 걸로 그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자폐라든지 발달 장애라든지 뇌성마비 그런 아이들 이식한 군과 자기 제대혈 없고 일반적인 치료 병행한 군을 나눠서 비교를 했을 때도 자기 제대혈 이식한 군의 아이들의 집중력 강화라든지 인지능력이라든지 근력기능 향상 이런 부분에서 이제 호전 반응을 보였던 게 공신력 있는 논문이나 스템셀지나
네. 네. 음, 음,
네.
그런 이제 의학저널에 게재가 되어 있는 상황이어서 사실 제대혈이 외상성 뇌질환에 효과가 있다는 건 어느 정도 과학적으로 입증은 된 부분은 맞아요.
네.
요새 자체는 이제 기대 수명은 되게 늘어난 거에 비해서 건강 수명이 너무 적어져서 그런 생물학적 보험 의미 그리고 이제 출생 수년 후에 발현하는 질환들에 대한 자가대비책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서 보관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게 이제 IV로 정맥주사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 왜냐면 선생님 보세요.
이렇게 두 팩인 거예요?
이게 20cc, 5cc에서 토탈 25cc인데요.
네.
두 vial 또는 네, 맞아요.
이게 이렇게 작아지는 거예요?
각종 이제 검사 분리 과정 끝에 지금 농축이 되는 거예요.
가장 몇 번이나 사용할 수 있어요?
지금 혈액 관련 질환은 한 번밖에 사용이 안 되세요. 그러니까 멀티로 나눠서 보관하는 이유는 앞으로는 이제 줄기세포에 관련돼서 이제 이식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도 많아질 거기 때문에 멀티로 보관했을 때 이점은 같은 양의 제대혈지만 반복 투여라든지 같은 질병에 4번까지 투여가 가능한 부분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요새는 다 멀티로 보관을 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혈모 세포랑 줄기세포가 들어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되게 중요한 혈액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안전하고 전국에 있는 산부인과 원장님들은 제대혈 관련해서는 되게 또 호의적으로 해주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것도 걱정 안 해주셔도 돼요.
알겠습니다.
네.
최종적으로 조금 신랑하고 상의해보고 네, 연락드릴게요.
네네네. 아, 네.
저는 오늘 병원 정기검진도 다녀오고 제대혈 상담도 받고 계속 고민해왔던 부분에 대해서 아이를 위해 나중을 생각해서 이렇게 보험을 오늘 들고 왔는데요. 아이가 벌써 이제 막달이 다가와서 정말 많이 컸고 이제 거의 2.7kg에서 이제 3kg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만날 날이 얼마 남지 않아서 너무너무 빨리 보고 싶고 설레이는 요즘입니다. 조금 걱정도 되고 기쁘게 잘 보내고 있는데요. 요즘 날씨가 좋은데 건강하게 즐거운 마음으로 지내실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편은 제가 출산을 앞두고 준비한 것들 공유를 해보도록 할게요. 사서 실패한 것도 있고 초보 엄마로서 아직은 어설프지만 다음 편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